안녕하세요. 해외 반응을 전해드리는 호외티비입니다. 오늘은 Netflix에서 공개한 기생수 더 그레이에 대한 간략한 내용과 기생수 더 그레이가 Netflix에서 공개된 후 일본 매체의 반응, 그리고 일본인들의 댓글 반응까지 알아보겠습니다. 기생수 더 그레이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원작이 일본인 이와아키 히토시의 만화 기생수이며 Netflix 오리지널 한국 드라마로 한국을 배경으로 제작한 육 부작 드라마입니다. 기생수 더 그레이는 우리에게는 부산행으로 잘 알려진 연상호 감독의 작품으로 Netflix에서 사월 오일 최초 공개되었는데요. 원작 기생수와의 차이점은 원작은 주인공이 이즈미 신이치라는 남고생이고 오른손에 기생하는 오른쪽이가 있는 반면 기생수 더 그레이에서는 한국인 정수인이라는 마트에서 캐셔로 일하는 여자 주인공으로 하이디라는 기생생물이 오른쪽 얼굴에 기생을 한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기생수 더 그레이는 공개되자마자 Netflix 전체 순위에서는 이 위, 비영어권에서는 일 위를 차지하면서 대흥행을 예고했고 공개 후 이 주차에서는 전체 순위에서도 일 위에 올라서며 기세를 더욱 올리고 있습니다. 원작 만화는 이천이십일 년도까지 이천사백만 부를 발행할 정도의 엄청난 인기를 누렸고 이런 인기로 인해 일본에서는 이천십사 년에 애니메이션과 실사화한 영화가 제작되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일본 사람들에게는 원작이 가져다주는 의미가 남다를 듯하며 그런 이유로 인해서 기생수 더 그레이는 일본에서는 오히려 Netflix 공개 전부터 많은 관심을 갖게 된 작품입니다. 또한 Netflix에서 공개된 후 전 세계적인 인기몰이에 오히려 일본에서 많이 놀라는 분위기입니다. 일본의 히토시네마라는 매체는 인기 만화 기생수가 한국에서 드라마화됐고 템포의 장점, 스피드감 있는 액션에 압도될 기생수 더 그레이라는 제목으로 이와아키 히토시의 인기 에스에프 만화 기생수가 한국에서 드라마로 제작되어 기생수 더 그레이의 타이틀로 Netflix에서 방영 중이다. 일본에서 이천십사 년에 실사 영화화되고 나서 십 년 후에 인간과 기생생물을 둘러싼 새로운 이야기가 탄생했다라고 전했으며 연상호 감독만의 스피드감 넘치는 액션은 충분히 볼만하며 기생생물과 인간의 싸움, 기생생물끼리의 싸움, 극중 배역인 강호의 도망극은 숨 쉴 틈도 주지 않고 일본 애니메이션 아키라의 오토바이 장면을 생각나게 한 장면도 있고 극중 주인공 배역인 수인을 탈출시키는 사화의 장면은 긴박감이 최고조라고 전했습니다. 다른 일본 매체 시네마투데이는 Netflix 실사판 기생수가 글로벌 탑텐에서 일 위로 성공적인 출발이란 제목으로 Netflix 실사 드라마인 기생수 더 그레이가 글로벌 탑텐 텔레비전 비영어 부분 첫 등장부터 일 위를 했고 좋은 시작을 끊었다고 전했습니다. 사월 오일부터 공개한 이 작품은 불과 삼 일 만에 육백삼십만 뷰를 달성했고 첫 주에 예순세 개국에서 톱텐 자리를 차지했다고 전했습니다. 일본 매체 리얼 사운드에서는 애니메이션 감독 연상호만의 기생수, 돼지의 왕, 페이크 등 과거 작품도 꼭 봐야 할 작품들이란 제목에서 기생수 더 그레이가 세계적으로 히트하고 있다. 세계적으로 시청되는 Netflix 작품이지만 아시아뿐만 아니라 서양까지 인기가 퍼지는 한국 드라마는 사실 드물다라며 전했고, 연상호 감독이 연출한 돼지의 왕, 페이크 등의 과거 작품도 꼭 봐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연상호 감독의 지금까지의 작품을 살펴보면 자극적인 액션 장면을 만들어내는 것과 동시에 작품 속에서 이러한 사건을 그려내는 것으로 인간의 본질에 다가가고 싶다는 욕망을 느낀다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이 매체는 다른 기사에서 한국 드라마의 시각 특수효과는 왜 대단한가, 기생수와 무빙의 리얼리티를 지원한 영상기술이란 제목으로 연상호 감독이 실사 드라마화한 Netflix 오리지널 시리즈 기생수 더 그레이가 사월 오일에 공개되고 나서 좋은 성적을 유지하고 있다. 총 육 부작이며 이미 드라마를 완주하고 있는 팬들이 속출하고 있는 가운데 어떻게 시청자를 끝까지 끌어들였는지를 알아본다면서 연상호 감독이 기생수 더 그레이 제작을 결심했을 때 원작 만화를 어떤 상상력으로 비주얼화할지 고민한 끝에 완벽하고 뛰어난 기술이 필요했기 때문에 한국에서 최고의 시각 특수효과 디자인이 가능한 덱스터 스튜디오와 협력해 진행하려고 결정했다. 덱스터 스튜디오는 Netflix 오리지널 시리즈 고요한 바다와 스위트홈의 시각 특수효과를 맡았으며 한국 내에서 천만 명을 동원해 메가 히트 중인 파묘의 디지털 색보정을 다룬 회사로 많은 인기 작품들의 작업을 했다고 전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일본인들의 댓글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드라마는 기생수라는 신이치와 미기의 이야기를 다룬 실사 드라마화가 아니라 기생수라는 이야기가 있는 세계의 다른 장소에서 일어나는 이야기입니다. 이른바 스핀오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같은 상황이라도 국가마다 사람들의 반응과 사회의 움직임은 천차만별하기 때문에 원작과는 별개로 진행되는 한편 그 무렵 한국에서는 이라는 이야기가 매우 흥미로웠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여러 나라의 기생수를 만들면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본 감독은 잘 모르겠지만 연상호 작품은 재밌다고 생각하고 특히 부산행은 연출이 뛰어나요. 고속열차 안에서 좀비와 싸운다는 설정 자체가 정말 신선하고 액션 장면도 짜릿합니다. 이 영화가 히트하지 않을 이유가 없죠. 당시 주인공을 맡았던 공유는 이미 인기 배우였지만 마동석과 최우식의 조연 역할도 돋보입니다. 저는 이 영화를 여러 번 봤고 지금도 가끔씩 다시 보고 싶어질 때가 있습니다. 엠엑스에서 아머드 사우루스를 방송하던 것을 보았는데 솔직히 이런 수준의 작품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그렇죠. 브이에프엑스에서 일본을 완전히 능가하고 있습니다. 한국 최고. 모두 한국 드라마를 시청하세요. 해외 드라마는 원어로 항상 봅니다. 하지만 이 작품은 원작 애니메이션이 너무 재미있어서 원작과 같은 느낌으로 보고 싶어서 일본어로 설정해서 봤습니다. 없을 줄 알았던 기생수의 속편을 볼 수 있어서 정말 즐거웠습니다. 정말 재밌었어요. 한 에피소드가 사십 분 정도라서 척척 볼 수 있어요.
정말 재밌었어요. 한국이 좋은 성공 사례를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기생수는 일본과 한국에만 한정된 작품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분명히 유럽과 전 세계적으로도 큰 사랑을 받을 거예요. 기생수의 기본적인 틀을 유지하면서 다양한 국가에서 드라마를 제작할 수 있다는 생각에 흥분됩니다. 한국이 각본력이 압도적으로 뛰어나다. 일본은 인기 만화를 조금 바꿀 뿐이기 때문에 지루한 내용이 많다. 본 적이 있는데 재미있었어요. 원작을 존중하면서도 어색한 느낌이 적게 만들어진 것 같았어요. 한국 드라마 특유의 혼잡함은 억제된 느낌이에요. 좋은 작품이었어요. 이것은 다른 이야기입니다. 전 세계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연결해보니 마지막 연결이 좋았습니다. 기생수의 설정을 기반으로 다른 나라에서 일어난 또 다른 이야기이니까 칭찬도 아니고 불평도 없다. Netflix 드라마 버전, 일본 애니메이션 버전, 일본 영화 버전을 비교해봤는데 영상화는 한국 제작의 Netflix 버전의 완벽한 승리였다. 원작료를 제대로 받고 있는지 의문이다. 이 작품은 시간 순서상 원작보다 몇 년 후를 배경으로 하며 원작과 이어지는 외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원작을 그대로 실사화하지 않고 한국을 무대로 스토리 전개를 함으로써 불편함을 느끼지 않게 하는 뛰어난 솜씨를 느낍니다. 한 번에 다 봤는데 예상보다 재밌었어요. 시즌투가 있을 만한 결말이지만 제작비가 많이 들 것 같아서 무리일 것 같네요. 재밌었고 마지막 이즈미 신이치, 스가 타카마사시의 등장에는 놀랐고 무심코 웃어버렸어요. 후속작이 만들어질지 모르겠지만 후속작을 만들어 주었으면 좋겠어요. 하이디의 얼굴 변형은 솔직히 말하면 싸우기 힘들어 보이네요.
이상으로 일본인들의 댓글 반응을 살펴봤는데요. 일본 매체들은 Netflix 기생수 더 그레이가 공개되면서 글로벌 인기몰이에 대한 놀라운 반응과 함께 기생수 더 그레이의 인기 이유 분석 등의 기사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일본인들은 Netflix의 한국 드라마 기생충 더 그레이를 보면서 이 드라마가 일본 만화를 원작으로 하고 있고 다른 나라에서의 상황이기 때문에 많은 관심을 가지면서 보는 것 같습니다. 원작의 세계관을 인정하면서도 다른 인물들, 다른 장소에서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새로운 관점에서 보는 즐거움도 있고 원작 기생수를 기억하는 일본인들에게는 색다른 재미를 가져온 듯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도 십 년 전에 개봉한 일본에서 제작한 기생수 영화를 본 사람들이 많이 있을 텐데요. 이번 Netflix에서 공개한 기생수 더 그레이의 마지막 편에 나오는 일본 원작 주인공인 이즈미 신이치가 성인이 되어 한국에 도착해 악수하는 장면에서 보면 이 드라마가 원작과 세계관을 공유하면서 시즌투에서는 한국과 일본 양국을 배경으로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개인적인 예상도 해봅니다. 현재 방영 중인 또 다른 한국 드라마 눈물의 여왕이 주말에는 인기순위 일 위 자리를 탈환하면서 기생수 더 그레이와 함께 두 작품이 엎치락 뒤치락하면서 일 위 경쟁을 하고 있는데요. 현재 기생수 더 그레이가 여든네 개국에서 탑텐에 올라있고 눈물의 여왕은 서른아홉 개국에서 탑텐에 올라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나라에서 더 좋은 작품들이 제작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칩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